이런 결정들이 오히려 기존에 자신 이 테라를 따르고 지지하던 그런 사람들을 외면하게 만들고 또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이런 행동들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아무리 합리적이고 또 모든 문제의 가능성들을 다 제외시킨 그런 대단한 코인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반응하지 않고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다면은 그 코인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은 다들 아시다시피 권도형 체포영장이 발부가 돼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하나 또 찍게 됐는데, 지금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서울 남부지검에서 체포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싱가포르에 국내에 없으니까 신병 확보를 위해서 인터폴 적색 수배 등의 절차를 거칠 것으로 알려졌다 라는 뉴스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루나클래식 가격이 영향을 받고 하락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권도형은 5월 초에 기존 LUNA 테라 사태가 발생하자마자 기존 지금 루나 클래식이죠. 루나 클래식이랑 테라를 버리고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없앤 LUNA 2.0을 만들었었죠. 그리고 9월 12일, 그러니까 체포영장 발부되기 하루 전날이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공사 중, 작업 중 이런 표시들이 있는데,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요거는 지금 스테이블 코인 2.0이 2.0 USDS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스테이블 코인은 기존의 알고리즘 기반의 테라와는 다르게 현물 기반 US달러, 현물 기반 US달러랑 1대1로 교환이 가능한 그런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는데, 이거를 담보하는 회사는 스테이블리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여기에서 만들고 보증하고 발행한 그런 코인입니다. 테라 LUNA 사태가 특히 그 중에서도 테라가 1달러 가치를 잃은 것이 선물담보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발생했던 거라고 판단을 한 것 같고, 이런 결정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존 코인에 투자하고 또 기대하던 사람들에게 많은 상실감을 줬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제대로 된 사과나 뭐 원인 규명이나 뭐 이런 거 없이, 그리고 뭐 제대로 된 비전 제시도 없이 이런 1차원적인 어떤 문제 해결 방법, 1차원적인 판단에 의한 이런 결정들이 오히려 기존에 자신 이 테라를 따르고 지지하던 그런 사람들을 외면하게 만들고 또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이런 행동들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아무리 합리적이고 또 모든 문제의 가능성들을 다 제외시킨 그런 대단한 코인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반응하지 않고 뭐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다면은 그 코인이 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먼저 사람들이랑 이렇게 소통하고 교감하는 그런 게 필요할 텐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ir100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